안녕하십니까 주식언론소의 김동조 소장입니다 여러분 주식 하는거 쉽지 않죠 예좀더 네. 쉽게 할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주식 하면은 이 기본적 분석법 기업내 재무제표 관련 정보 외부 정보 뭐 그리고 알려지지 않은 정보를 얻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합니다 잘 안되죠 너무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또 기술적 분석법 이거 수백 가지가 넘습니다. 이것도 너무 복잡하고 어렵습니다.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아 그럼 전문가들한테 물어봐야지. 여러분 주식은 속성이 확률 게임이고 주관적 감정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남한테 물어봐서는 성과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자 그렇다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? 내가 스스로 하는 방법은 없을까? 자, 그 방법 요마이웨스타 홈페이지에서 입문편 무료 강좌, 동영상 강좌를 보시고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